최근 K2 전차 실사격 시험을 성공적으로 끝낸 루마니아에서는 한국산 K9 자주포와 레드백 장갑차에 대한 관심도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루마니아 언론들은 K2 전차에 대한 긴급 방송을 편성해 보도하더니 이제 한국을 찾아와 한화공장에서 레드백과 K9 자주포를 취재해 대대적으로 방송하고 있습니다.
Potrivit producătorului, Redback este o mașină de ultimă generație care utilizează tehnologii futuriste. Un sistem sofisticat de avertizare prin laser, grenade fumigene și lansatoare de rachete. Vehiculul blindat are un motor de 1000 de cai putere pentru a face față unui teren accidentat. România ar urma să achiziționeze 246 de astfel de mașini de infanterie. Ministrul Angel Tâlvăr crede că ar putea să le găsească în Coreea de Sud.
Suntem interesați și de un tank pe care ei l-au dezvoltat și care este bine cotat la nivel mondial. Mai suntem interesați de o mașină de luptă de infanterie. După cum știți, și elementele care țin de echipamente de tip MPAD.
Acest vehicul blindat de producție coreeană se numește Redback. Este un vehicul blindat care are o greutate de 45 de tone. În interior încap 6 militari, dar și 3 membri ai echipajului și ar putea să fie o soluție pentru programul de înzestrare al armatei române.
Acest vehicul de infanterie este dotat cu un autotun, o mitralieră și două lansatoare de rachete.
Intenționăm să avansăm cooperarea în domeniul apărării, inclusiv din perspectiva finalizării negocierilor Parteneriatului de Securitate Uniunea Europeană-Republica Coreea. În fond, ceea ce ne dorim este o lume mai sigură și mai stabilă.
Pentru că sunt foarte noi, vehiculele blindate coreene au fost vândute deocamdată doar în Australia. Ca să le vândă în România, producătorul promite să respecte legislația din țara noastră și anume să construiască aici o fabrică de mentenanță și de asamblare. România ar fi astfel prima țară din Europa care ar avea o asemenea fabrică. Ministerul Apărării nu a decis modalitatea în care va achiziționa vehiculele de infanterie, dacă o va face prin licitație sau achiziție directă. În schimb, a cerut ofertă de preț de la producătorul corean.
루마니아가 한국산 무기에 관심을 보이고 있는 것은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등 지정학적 긴장이 고조되고 있고 군인현대화 사업과 수입차 다변화를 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폴란드를 통해 K방산의 가성비와 신속한 납기 능력을 확인한 것이 큰 영향을 미친 것으로 풀이되고 있습니다. 한국은 폴란드와 대규모 계약을 맺었지만 폴란드 정권이 8년 만에 교체되면서 그동안 한국 기업들과 계약한 방산계약이 흔들리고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루마니아 계약은 찐이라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루마니아 정부는 2024년 국가방위비 예산을 전년 대비 25% 증가한 80억 유로를 올리며 노후화된 무기를 교체하는 사업을 하려 하는데 K2 전차, K9 자주포, 레드백 장갑차 등 모두 한국산으로 바꾸려는 구상을 하고 있습니다. 유럽에서는 폴란드에 이어 한국산 무기들을 대거 도입하는 루마니아에게 압박을 가하고 있다고 하지만 루마니아는 이에 아랑곳하지 않고 한국산만을 고집하며 실리를 챙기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최근에 프랑스 마크롱 대통령이 노골적으로 한국산 무기 도입을 경계하는 발언을 했는데 이 발언이 나온 가장 중요한 이유가 루마니아 한국산 무기를 도입할 때 프랑스가 소외되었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지난해 루마니아가 자주포 입찰을 하자 한국산 K9 자주포가 단독 참여로 결정되었습니다. K9 자주포가 가장 큰 경쟁자 독일 판자하우비츠 2000을 제치고 단독으로 결정되었는데 여기서 프랑스는 프랑스산 자주포 카이사르를 넣어달라고 간곡하게 요청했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루마니아는 자주포를 차륜형이 아닌 궤도형으로 입찰했기 때문에 차륜형인 카이사르는 참여할 자격이 없다고 했습니다. 이에 프랑스가 정부 대 정부로 계약을 하자고 하자 입찰 방식으로 할 것이라고 다시금 강조했습니다. 프랑스는 에이글 임무의 일환으로 루마니아의 케사르 시스템 4대를 파견했는데 이 부탁을 들어주지 않느냐며 실망감을 표현했다고 했습니다. 프랑스는 이후에도 자주포 입찰에 궤도형 제한을 풀어달라고 지속적으로 요청했는데 루마니아는 전혀 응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루마니아는 K9 자주포를 선택했고 최근 요하니스 대통령의 방한에 맞춰 루마니아 정부는 8억 5천만 유로 규모의 K9 자주포 54문 도입 계약을 체결할 가능성이 큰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K9 자주포에 앞서 루마니아가 프랑스에게 타격을 준 것은 신궁이었습니다. 루마니아가 휴대용 지대공 유도무기 신궁 54기 도입을 한국과 계약했는데 지금 루마니아는 예정보다 빨리 도착한다고 들떠 있습니다. 지난 3월 루마니아 테오도르 인시카쉬 장군은 루마니아 육군이 한국에서 구매한 첫 번째 신궁 대공방어 시스템이 올해 안에 도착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신궁 조달 계약은 정부 대 정부 직접 계약으로 체결되었는데 루마니아는 작년 한국 휴대공 방공 시스템 구매에 대한 납품이 신속하게 올해 우리 안에 도착할 것이다 라며 흥분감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루마니아가 신궁을 받는다면 국산 무기체계가 루마니아에 수출되어 인도되는 첫 사례로 기록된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재밌는 것은 지난해 루마니아 정부는 휴대용 대공미사일을 입찰 방식으로 도입하려 했고 여기에 프랑스 MBDA만 입찰에 참여하자 입찰을 취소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LIG 넥스원에 입찰 참여를 요청했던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원래대로라면 프랑스 MBDA가 루마니아의 휴대용 대공미사일을 납품할 가능성이 가장 컸지만 루마니아는 입찰을 취소하고 정부 대 정부 계약으로 한국의 LIG 넥스원 신궁을 도입하기로 결정한 것입니다.
루마니아는 신궁 54기 도입을 추진하고 있으며 이는 9천만 달러, 한화로 약 1180억 원 규모로 알려졌습니다. 프랑스는 루마니아에게 뒤통수를 맞은 것처럼 여겨졌는데 루마니아는 경쟁력이 없는 프랑스산 휴대용 미사일을 살 이유가 없다고 했습니다. 신궁은 저고도로 침투하는 적 항공기와 소형 헬기를 격추시키기 적합한 무기체계로 개발 과정과 시험 발사 및 실사격 결과 전세계에서 찾아보기 힘든 명중률 100%를 선보여 신의 화살이라는 별명까지 생겼습니다. 한국은 미국산, 러시아산, 프랑스산을 다 써보고 장점만 취합해 신궁을 만들었다고 했습니다. 특히 프랑스의 MBDA 미스트랄에 비해 약 8kg 정도 가볍고 길이도 40cm가량 짧은데 명중률은 비슷하면서도 가격은 대당 5천만 원 이상 저렴합니다. 특히 신궁은 미스트랄에게 없는 게 있는데 적 전투기 엔진에서 나오는 열을 추적해 스스로 목표물을 찾아가는 적외선 호밍 유도 방식을 채택해 발사 후 별도의 조준이 필요 없습니다. 이 때문에 미스트랄 추적 훈련 장비를 만지다 신궁을 만지면 신세계라고 했는데 장비의 간소화는 물론이고 운용면에서도 상당히 편하다고 했습니다. 또한 중요한 것은 한국은 지난해 말 계약하고 올해 바로 납품하는 엄청난 납기 속도를 보여주었다는 것입니다. 루마니아는 이미 K2 전차, K9 자주포 등 한국산 무기가 폴란드에 빠르게 인도되는 것을 똑똑히 보았습니다. 그리고 자신들도 빠르게 받을 수 있다는 신뢰를 가지고 있습니다. LIG 넥스원은 앞서 지난해 11월 사우디아라비아와 4조 원대 규모의 천궁2 수출 계약을 체결했는데 UAE에 이은 두 번째 쾌거로 최근에 중동 정세 불안이 고조되면서 사우디는 추가 구매를 고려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또한 LIG 넥스원은 루마니아에서도 천궁2를 수주할 가능성이 큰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주력 전차 부문에선 현대로템의 K2가 2032년 점유율 19.2%로 2위에 오를 것으로 예상되었는데 에이브람스 전차를 제조하는 제너럴 다이내믹스는 22.1%를 차지할 것으로 예상돼 현대로템을 근소한 차이로 앞설 것이라고 전망되었습니다. 현대로템의 전차가 세계 2위가 된다는 것도 놀라운 전망이었습니다. 일각에서는 K2 전차가 폴란드에 계약한 물량을 납품해야 하는데 루마니아와 250여 대를 또 계약하면 제때 납품이 되겠냐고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그러자 한국의 공장 가동률을 알고 말하는 것이냐고 했습니다. 올해 1분기 공장 가동률을 살펴보았는데 K2 전차를 만드는 현대로템 공장이 111.2%로 가장 높게 나타났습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88.5%로 뒤를 이었고 이어 LIG 넥스원과 카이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현대로템은 지난해 연간 가동률도 102.9%로 4개사 가운데 유일하게 100%를 넘긴 바 있습니다. 2022년 폴란드와 K2 전차 180대 2차 수출 실행 계약을 체결한 이후 납기 준수를 위해 공장 가동률을 높인 것입니다. 유럽의 군수 공장 가동률이 보통 30% 안팎인 것과 비교했을 때 한국 공장의 가동률은 경이로운 것이었습니다.
21세기 전장을 제압할 최강 전투기를 만들자며 영국, 독일, 이탈리아, 스페인이 의기투합한 유로파이터 타이푼은 현재 극히 낮은 가동률을 보이고 있는데 개발을 주도하고 유로파이터 타이푼의 핵심 생산 설비가 들어선 독일에서도 가동률은 5%에 불과한 상태입니다. 한국은 빨리빨리의 나라로 방산에서도 만들어내는 속도는 어떤 나라도 절대 따라갈 수 없다고 했습니다. 10년 전만 해도 한국에도 미국 록히드 마틴과 같은 세계 최고의 방산기업이 탄생할 수 있을까 상상했지만 이제는 현실이 되고 있습니다. 이상 쓸모왕이었습니다.